안녕하세요. 대구부동산 스터디입니다. 한 이슈들을 모아서 일일 브리핑과 별도로 안내해드립니다. 분양권 시장에서 가장 활발하게 거래되고 있는 한양수자인 더 팰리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간 분양으로 육 개월의 전매 제한 기한이 지남에 따라 전매 시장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경쟁률을 살펴보시면 육십팔 제곱미터 사억 오천만 원 선, 팔십사 제곱미터 오억 육천만 원 선, 백오 제곱미터 칠억 선으로 분양되었습니다. 최근 분양되고 있는 곳에 비해서 양호한 분양 가격이었습니다. 성당모셔 반경 오백 미터 안에 들어오는 역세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고 경쟁률 사십육 대 일이고 평균 경쟁률은 십칠 대 일 정도로 전매 제한이 있는 아파트에 비해서 상당히 양호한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분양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육십팔 제곱미터입니다. 사억 이천만 원에서 사억 사천팔백만 원까지 층별로 상이합니다. 육십팔 제곱미터, 팔십사 제곱미터, 백오 제곱미터의 분양가를 살펴보겠습니다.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 최고 분양가격은 오억 사천팔백만 원 정도 됩니다. 최근 신고된 건수는 오십일 건인데 이 페이지에 걸쳐서 살펴보겠습니다. 옵션은 없다는 가정하에 계산해보았습니다. 중개수수료도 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으로 다양할 텐데 백만 원으로 가장 흔한 수수료로 산정하였습니다. 왼쪽부터 순서대로 단지명, 전용면적, 거래금액, 층, 분양가, 차액 등으로 볼 수 있는데요. 양도세 칠십칠 퍼센트가 크게 작용하는 모습입니다. 가장 오른쪽이 실제 손에 쥐어지는 이익 부분입니다. 이전 페이지에서 이어서 살펴보시면 전체의 평균 이익은 사백이십일만 원이었습니다. 오십일 건 거래되면서 양도세를 통한 이익 실현은 이억여 원이 되겠습니다. 양도차익의 계산 방식은 부동산 계산기를 이용하여 해보았습니다. 양도 매물 중에서 가장 상단에 있는 매물을 근거하여 수치를 입력한 것입니다. 지난주 로또 당첨 금액을 보면 삼 번지 등이 일백사십만 원의 당첨금이니 이번에 분양권을 전매하신 분은 로또 이 등 꿈은 꾸셨을 텐데 로또 삼 등 세 번 당첨의 결과를 가져왔네요. 초피라서 조금 저렴하게 거래된 듯하고 시간이 지나면 지금보다는 프리미엄이 조금 더 오를 것 같습니다. 다운 거래라고 하시는 분들은 과감하게 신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불법 거래는 매수인 매도인 모두에게 피해를 주게 됩니다. 앞으로의 추이는 다시 한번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